안녕하세요. AI 양재허브 센터장 윤종영입니다. 지난 2016년 6월 다방면의 전문가 2천여 명이 모여 전 세계가 당면한 과제의 해법을 논하는 세계 경제 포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4차 산업혁명이 주요 화제로 언급되었고 삶의 방식을 뿌리부터 바꿀 기술혁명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정보통신기술이 경제사회 전반에 융합되어 혁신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차세대 산업혁명을 말합니다. 이전에 1, 2, 3차 산업혁명 또한 큰 변화를 가져왔지만 4차 산업혁명은 더 빠르고 더 강력하게 전 세계적으로 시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요소인 인공지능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넓은 의미의 인공지능이란 컴퓨터가 인간처럼 생각하고 학습하며 판단하여 스스로 행동하도록 만드는 기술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부분의 인공지능 개발은 기계학습이라는 분야로 귀결됩니다. 기계에게 답을 가르쳐주기보다는 답을 알아내는 과정이나 공식을 찾아내게 하는 것이죠. 미래도시 서울은 2016년 9월 이러한 급격한 변화에 신속히 대비하기 위해 입지적, 산업적 잠재력을 분석하여 서울과 수도권 연계가 용이한 양재에 도시형 R&D 혁신지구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12월 인재, 기술, 기회가 모이는 곳 양재 R&CD 혁신지구의 첫 앵커 시설인 AI 양재허브가 개관합니다. 현재 AI 양재허브는 사람과 기회가 모이는 인공지능 분야 특화 지원기관으로서 대한민국 AI 생태계의 패러다임을 선도하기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중심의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고 있으며 우수한 기업이 성장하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하는 등 서울의 혁신 거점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AI 양재허브는 한국교총, 희경빌딩, 하이브랜드, 교육전문동 총 4곳의 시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입주해 있는 인공지능 관련 스타트업 및 벤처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프로그램의 원활한 운영을 위하여 최적의 공간 및 인프라를 갖춘 미래지향적 오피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소개한 바와 같이 2017년 12월에 설립된 AI 양재허브는 서울특별시 산하기관으로 현재는 국민대학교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7년 8월 카이스트와 모두의 연구소 컨소시엄과의 민간 위탁 운영 협약 체결을 시작으로 12월에 개관하였으며 서울시 서초구 카이스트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19년 5월에는 교총과 하이브랜드 빌딩을, 11월에는 희경빌딩을 추가 공간으로 조성했고 그해 12월 AI 양재허브로 기관명을 변경했습니다.
이듬해 6월 AI 양재허브 교육 전문동을 개소하여 더욱 양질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고, 7월에는 국민대학교 산학협력단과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컨소시엄과 신규 민간 위탁 운영 협약 체결을 하였습니다. 2021년 4월에는 휘경빌딩과 하이브랜드의 추가 공간을 조성하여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AI 양재허브는 글로벌 인공지능 산업을 선도할 스타트업을 육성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입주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2017년 개관 당시 입주 기업 수는 10여 개에 불과했지만 2021년 5월 기준 87개사가 입주했으며 2017년 대비 4.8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입주 기업들은 사무공간 대여, 회의실 이용, 네트워킹 협업, 기업 성장 프로그램 등 이곳 AI 양재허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을 받으며 투자 유치와 매출 증가 등의 성과로 인공지능 분야의 주역이 되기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그중 12개의 입주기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네오사피엔스는 감정표현, 음성 합성 기술을 이용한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를 운영 중입니다. 타입캐스트는 전문 성우의 목소리를 활용한 인공지능 음성 생성 기술을 통해 다양한 음성을 실시간 오디오 콘텐츠로 제공하는 서비스로, 사용자가 텍스트로 된 문장을 입력하면 성별, 연령, 콘텐츠 등 원하는 타입의 성우를 캐스팅해 자유롭게 편집하여 음성 파일을 간편하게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MBC가 기획한 휴먼 다큐 너를 만났다에서 희귀병을 앓고 세상을 떠난 아이의 목소리를 구현해 많은 감동을 남기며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푸드테크 혁신을 주도하여 사람과 환경에 이로운 서비스를 제공하는 누비랩입니다. 푸드테크는 식품과 기술을 결합한 용어로 생산, 가공, 유통, 판매, 소비, 폐기 등 식품의 가치사슬 전반에 걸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기술을 말합니다. 누비랩은 음식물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는 인공지능 푸드 스캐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 0.5초 안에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한 번에 인식하여 저울 없이 무게를 계산하는 것이 특징으로 음식의 배식량, 섭취량, 잔반량을 측정합니다. 이렇게 쌓인 데이터로 정확한 소비를 예측해 낭비되는 식자재와 음식물 쓰레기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며, 더 나아가 개인인 맞춤형 건강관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드림에이스는 2015년부터 자동차 embedded 소프트웨어 기술을 주력으로 개발해왔습니다.
특히 차량용 운영체제인 AGL 및 가상화 기술을 기반으로 한 인포테인먼트 소프트웨어 플랫폼 개발과 고객사별 customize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AGL 실버 회원으로서 글로벌 수준의 인포테인먼트 기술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공개형 전기차 생산 지원 플랫폼인 MIH의 주요 파트너사로 선정되었으며 전 세계 500여 개의 파트너사 중에 6대 주요 파트너사로 뽑힌 전도 유망한 기업입니다. 루플은 고도화된 현대사회에서 생체 리듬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 인공지능, 인간 중심 조명, 인지행동 치료와 같은 기술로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돕는 헬스케어 스타트업입니다. 첫 제품 올리는 일상의 건강한 수면을 위한 라이트 테라피 제품으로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인 CES 2021 Health and Wellness 분야에서 혁신상을 수상하였으며 현재 한국을 비롯하여 미국, 싱가폴, 대만 시장에 진출하였고 올해 안으로 일본, 영국, 독일 시장에 확대 진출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라이트 테라피 기술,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기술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으며 글로벌 넘버원 수면 care light therapy 기업이 될 유망한 기업 중 하나입니다. 미국 친구 익스프레스, 미친 익스프레스는 딥러닝 기반의 이커머스 상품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개발하여 미국 시장에서 유통되는 상품을 한국까지 배송해주는 모바일 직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은 주로 유아용품으로 약 12,000여 아이템 수준인데 회사에 따르면 이는 미국에서 판매되는 유아용품 전체를 포괄하는 규모입니다. 미국에서 판매되는 상품을 배송 대행지 서비스를 경유하지 않고도 한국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 소비자의 편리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비주얼 캠프는 스마트폰, 태블릿, 키오스크, 자동차 등의 디바이스를 위한 시선 추적 기술을 개발하여 교육, 디지털 헬스케어, 광고, 마케팅, 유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B2B 라이센스 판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주얼 캠프의 시선 추적 기술은 모바일 디바이스에 최적화되어 지원 속도가 매우 빠르고 특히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경우 전면 카메라에서 소프트웨어만으로 시선 추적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마인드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라이프스타일부터 에너지, 제조업 등 다양한 산업 분야별 맞춤 솔루션을 기반으로 하는 디지털 전환 구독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서비스로는 데이터 분석 품질을 저하시키지 않고 대량의 시계열 데이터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혁신적인 플랫폼인 타노스와 모든 디지털 광고 채널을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서 AI가 자동으로 디지털 광고 캠페인과 타겟팅을 최적화하는 디지털 마케팅 광고 플랫폼, AI 기반 태양광 패널 결함 탐지 솔루션 등이 있습니다. 심플렉스는 신약 개발 프로세스와 데이터를 마인드맵처럼 관리하는 시스템을 개발한 스타트업입니다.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통합, 시각화, 분석, 예측 모델, 공유 기능을 모두 제공하여 연구자가 자신의 아이디어를 설계, 예측, 검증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질병 기반, 세포 기반 및 타겟 기반 모델을 사용하여 예측하고 그로부터 도출된 예측 결과와 연구자들의 신약 개발 아이디어를 논문, 자료 등에 입증된 실험 데이터를 이용하여 간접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3D 자동 인테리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연동한 디바이스를 통해 실내를 직접 측정하고 자동으로 내부 평면도를 3D로 변환해주는 서비스로 확보된 데이터를 머신러닝을 이용하여 학습시킨 원리입니다. 단 몇 분 만에 공간 설계를 완성할 수 있고 공간 실측, 2D, 3D 작업으로 디지털화가 가능합니다. 다시 말하면 원하는 가구나 가전을 가상 공간에서 자유롭게 배치해보거나 벽면과 바닥의 소재나 색상을 바꿔볼 수 있는 서비스로 국내 VR 기술과의 시너지 측면에서 큰 가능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알레시오는 25주 이상의 태아 초음파 사진 특징을 학습하여 신생아의 얼굴을 예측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타트업으로 독자적인 인공지능 기반의 이미지 변환 기술로 품질을 크게 향상시켰으며 해당 기술 분야에서 전 세계 최초이자 유일하게 상업화 단계 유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8년 11월 출시된 알레시오의 첫 번째 서비스 베이비페이스는 인공지능 기술과 입체 초음파 영상을 이용하여 생후 아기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서비스로 출시 이후 놀라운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리플렛은 새로운 인류를 디자인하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스타트업으로서 AI와 IoT가 결합한 안전 및 위험 진단 AIoT 솔루션과 리테일 매장 분석 솔루션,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데이터 예측 모델 개발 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특히 위험 및 안전 감시 인공지능 솔루션은 불꽃과 연기를 감지하는 인공지능 카메라와 IoT 센서를 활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위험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가스 누출, 건물 기울어짐, 작업자 낙상, 안전도구 미착용 등 다양한 위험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포자랩스입니다. 크리에이터들에게 자기 주도형 음악 제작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자연어 처리 알고리즘을 적용한 딥러닝 학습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작곡한 음악에 가상 악기를 합성하여 빠르게 창작이 가능하고 음악 샘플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을 통한 다양한 배경음 생성이 가능합니다.
음악을 몰라도 누구나 음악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버섯포자처럼 일상에 기술을 뿌리고 있으며 음악의 패러다임 또한 바꾸고 있습니다. AI 양재허브는 전문인재 양성, 특화기업 육성, 소통 교류 활성화라는 3대 추진 목표를 가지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프로그램은 전문인재 양성입니다. 미래를 이끌어간 핵심 AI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교육 대상별 수준에 따른 맞춤형 인공지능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7년 인공지능 분야 고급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한 AI 스쿨을 시작으로 2018년에는 실무자 과정을 신설하였고 2019년에는 비이공계, 비전공자 대상 수요 증대에 따라 입문 과정을 신설하였습니다. 2020년부터는 좀 더 체계적으로 AI 일반 과정, 실무 과정, 전문 과정 세 부분으로 나누어 교육 과정을 개발 및 운영하였고 2019년 대비 171% 증가한 총 1,182명의 전문 인재를 배출했습니다. AI 일반 과정 중 기초 일반의 스마트 아카데미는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는 일반인 및 비전공자 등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한 AI 기본 지식 및 원리에 대한 교육입니다. 인공지능에 관심은 있지만 익숙하지 않은 비전공자, 부모 세대, 여성 등 다양한 타 분야의 비전공자와 연령층의 이해를 돕기 위해 쉽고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구상하여 진행했습니다. 또한 청소년, 디자이너, 기획자, 미취업 청년, 경력 단절 여성, 공무원 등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는 서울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상하여 AI 전문가로 취창업의 기회를 부여하고 인공지능의 진입 장벽을 낮추었습니다. 한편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고 싶은 미래의 이노베이터 육성교육 AI 브레인 캠퍼스와 여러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AI 지식과 역량을 갖춘 인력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AI, ML 기초 및 실무 집중 역량 교육을 실행하였습니다. 이러한 AI 일반 과정 교육은 인공지능이 대중화될 미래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AI 실무 과정으로 AI 개발자로 직무 전환을 희망하는 기존 IT 개발자를 위한 프로젝트 기반 교육 직무 전환형, AI 분야 전공자 및 취업 준비생에게 AI 기본 이론 및 실습, 소프트웨어 코칭 교육을 제공하는 취업 연계형, embedded 환경에 AI를 도입하고자 하는 개발자를 위한 교육 실전 응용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박사급 인재 양성을 위한 AI 전문 과정입니다. AI 가속기 설계 전문 엔지니어 양성 과정, AI 핵심 기술 및 활용 역량 강화 교육, AI 거꾸로 교실을 진행하여 AI에 관련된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였습니다.
AI 양재허브에서는 교육과정 수료생과 기업 간 채용을 매칭하는 AI 인재 채용 광장을 운영하여 구인 기업과 구직자가 네트워킹을 통해 서로에게 필요한 인재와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AI 활용 인재, AI 융합 인재, AI 하드웨어 전문 인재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현장형 인재를 양성하고 공급함으로써 인공지능 발전에 더욱 이바지하고자 하는 비전을 수립하고 실행 중입니다. 기존의 교육 프로그램을 개선해 나가며 더 폭넓은 교육과정을 제공하기 위해 새로운 교육과정을 계획했습니다. AI 기술 활용의 기반인 데이터 활용과 해석 역량 강화를 위한 AI 데이터 입문교육, 혁신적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개발자, 기획자, 디자이너를 위한 기술 혁신과 신규 서비스 창출을 위한 실습 교육인 AIX 융합교육, AI 하드웨어 설계 전문가 양성을 통하여 채용 연계까지 지원하는 AI 반도체 설계 교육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AI 양재 허브만의 기술 자원, 연구 역량, 개방형 혁신 연구 문화를 바탕으로 진행된 교육 프로그램을 수료한 인공지능 관련 전문 인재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튼튼한 기둥이 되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는 특화 기업 육성입니다. AI 양재허브는 인공지능 분야의 스타트업이 글로벌 유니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업의 사업 역량 강화, 성장 자금 연계 및 마케팅 활성화 등 입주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특성상 잠재력은 있으나 내부 자원이 부족한 예비, 초기 창업팀이 많습니다. 그러한 기업의 초기 기술 사업화 자금과 필요한 기술 경영 자문을 제공하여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AI 기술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유망한 사업성과 높은 기술성을 보유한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매칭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데모데이 행사가 있습니다. 또한 기업 지원 프로그램 연계로 성장을 돕는 AI 기술 수요 매칭 지원, 기술 경영 애로사항 해결, 특허 및 법률, 마케팅 등에 관련된 전문가 자문을 받아볼 수 있는 경영 지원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케팅 지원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글로벌 시장 진출을 희망하는 기업의 사업 역량을 함양시키고 시장 진출 가능성을 검증하며 고객 발굴 및 투자자를 연결하여 현지화에 필요한 시장과 사용자 분석, 시장 진입 전략 등 실제로 기업에 필요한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기업 비즈니스 플랫폼을 구축하여 입주 기업의 정보를 쉽게 탐색하도록 지원하였고, 고부가가치 AI 기술을 보유한 기업과 우수 인력을 조기 발굴하고 육성하기 위해 내 외부로 구성된 스카우터를 통해 우수 창업 기업을 발굴 및 추천하여 AI 양재허브 혜택의 근접성을 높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용량 데이터 처리가 가능한 고성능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을 조성하여 인공지능 기업의 필수적인 컴퓨팅 인프라를 지원하였고, 빅데이터 캠퍼스를 구축 운영하여 빅데이터 공유와 개방을 통한 AI 기술 개발 및 사업 기회를 창출하였습니다. 2021년은 기업 성장 가속화 지원을 목표로 유망기업 발굴 및 육성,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연계 지원, 투자 파트너십을 통한 투자 유치 지원, 기술 개발 인프라 지원, 그리고 국내외 판로 개척 지원, 이렇게 5 부문으로 나누어 계획했습니다. 보다 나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하여 기존의 프로그램을 개선함과 동시에 다양한 신규 프로그램을 신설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AI 스타트업 보유 기술에 대한 전문가의 상시 컨설팅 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ETRI의 보유 기술을 매칭하여 기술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AI 원천 기술 활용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을 계획하였고, 대기업 및 중견기업과 협업하여 신기술과 아이디어를 보유한 유망 스타트업과 사업화의 기회를 제공하는 AI 양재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전문성 있는 엑셀러레이터와 벤처 캐피털을 통한 입주기업 성장 지원을 위하여 여러 파트너 기업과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협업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AI 양재허브 플랫폼 구축을 통하여 AI 산업 분야 신시장 창출 및 산업 혁신을 가속화할 예정이며, 테스트 베드 프로그램을 통해 기술 검증을 통한 스타트업의 기술 완성도 제고와 후속 투자 유치 및 레퍼런스를 확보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입니다. AI 양재허브에 입주해 있지는 않지만 입주 기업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AI 양재 멤버십 프로그램을 신설하였으며, 인공지능 분야 스타트업의 커뮤니티 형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통 교류 활성화입니다. AI 양재허브는 국내외 인공지능 전문가들과 입주 기업, 산업계, 학계, 연구기관, 유관기관이 소통, 교류할 수 있는 네트워킹의 장을 마련하여 인공지능 산업 생태계가 더욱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혁신허브 교류광장, AI tech meetup, AI 혁신 포럼, 네트워킹 데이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인공지능 관련 전문 지식을 외부 전문가와 현장 실무자가 공유하고 학습하는 기회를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토론하고 이야기하며 비즈니스 교류를 함으로써 다양한 사업 아이디어를 발굴하도록 하였습니다. 글로벌 커뮤니티 확장을 위해 국내의 전문가와 인적, 지적 교류 기회를 늘리는 프로그램을 신설하여 해외 진출 네트워크 구축에 힘썼고, 해외 현지 컨설팅으로 기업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도왔습니다.
각종 글로벌 세미나, 기술 전시, AI demo day 등 각종 행사를 개최하여 글로벌 기업과의 네트워킹을 구축하였으며 글로벌 AI 컨퍼런스를 개최하여 교류의 장을 넓혔습니다. 또한 협업 연구 문화 조성을 위한 입주기업 기술 협력 사업을 진행하여 공동 연구 문화를 확산했습니다. 그리고 산학연 기술 공유회를 열어 입주 기업들이 기술 교류를 하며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도록 하였고, 참석자들 간 네트워킹을 통하여 기업 홍보 및 구인 구직 활동에 연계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AI 기술을 활용하여 서울시의 도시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기술 협력 사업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AI 컨퍼런스 개최 등을 통하여 대학, 기업, 투자자 간의 유기적 네트워크를 구축할 예정이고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 2단계를 또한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해외 기업 및 투자자 등과의 연계를 위해 다양한 국내외 유관 기관과의 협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설립 이래 저희 AI 양재허브는 AI 특화기업 성장 지원 및 글로벌 네트워크 활성화, 단계별 인공지능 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혁신적인 인공지능 생태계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모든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세상이 다가왔습니다. 인공지능 특화 지원기관 AI 양재허브가 그 중심에서 창의 인재와 혁신 기업이 상생하는 글로벌 혁신 거점을 구축함으로써 AI 산업 생태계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AI 하면 양재, 양재하면 AI를 떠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AI에 관심이 있고 꿈을 가진 많은 사람과 기업들이 AI 양재허브로 찾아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